오늘은 배고파가지고 그냥 파닭 시켜가지고 먹는 먹방이에요. 콜라부터 따라줄게요. 맛있겠다. 이거 파랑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이거 이름은 매운 간장 치킨입니다. 파가 너무 많아서 치킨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건 감자튀김. 소스 뿌려야 되거든요. 섞어서. 치킨 안 보여서 뒤적뒤적 좀 거릴게요. 매운 간장치킨이어서 매워요.
약간 간장 한방 향 났는데 방금. 아니, 오늘 한의원에서 뭐지 손목 때문에 침 맞으러 갔거든요. 처음에 침 한 6개? 10개 이렇게 맞고 뜸 들인단 말이에요. 뜸 들이고 나서 무슨 침? 아무튼 무슨 양쪽 무릎이랑 양쪽 팔을 다 걷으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걷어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막 갑자기 발이랑 무릎이랑 이게 손목이랑 팔에 다다다 맞는데 어제도 갔는데 어제는 안 아팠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아픈 거예요. 괜히 민망해가지고 움찔움찔 거리니까 의사쌤도 웃고 그랬어요. <laughs> 나도 원래 ASMR 이런 거 찍고 싶었는데 마이크 끼고 여러분 <laughs> 이러기가 약간 조금 내가 민망해가지고. ASMR은 마이크에 대면 숨 못 쉬잖아요. 네, 저는 비염 때문에 숨을 쉬어야 돼서 그런 것도 있고. 너무 더럽게 먹는 것 같아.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파가 진짜 많이 주거든요, 여기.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거의 치킨집이 양이 진짜 많이 줘요. 원래 뿌링클 그 치즈볼도 4개인가? 그래, 5개인가 그랬는데 6개 안 나올 시기에 그때 6개 주고 서비스로 시즈닝도 엄청 많이 뿌려주고 그랬는데. 그래.
그냥 여기서 머스타드 왜 안 드시냐고 하실 것 같은데 저는 머스타드를 안 좋아합니다. 아, 싫어해요. 그냥 무조건 감튀는 케찹 아니면 시즈닝. 머스타드 핫도그에도 안 뿌려 먹어요. 그 꼬지에 있는 거는 가끔 먹는데 머스타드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머스타드 되게 좋아하는 사람 많던데. 치존. 아, 그리고 머스타드 해서 생각난 건데 민초파 반민초파 있는데 저는 민초파라 해야 되나? 민트 있는 거 잘 먹어요. 근데 옛날에는 민트 초콜릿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 뭐지, 에버랜드 그런 데 가면 민트 초코볼 있거든요. 근데 그거 진짜 맛있는데 그거 뒤로 베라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먹고 맛있네요. 그렇다고 막 환장할 정도로 좋아하진 않아요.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는 그런. 근데 나 되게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원래 치킨 한 큰 거는 뭐지 조금밖에 안 먹는데 교촌치킨 레드콤보 진짜 잘 먹고요. 아무튼 옛날엔 잘 먹었는데 요새는 이제 깨작 중이다. 이거 막 뒤적거리는 거 봐. 제 극혐이네. 다시 골라. 이제 마무리로 치킨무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끝! 잘 먹었습니다. 귤 갖고 왔어요. 근데 귤 엄청 크지 않아요? 맞죠? 이게 얇고 되게 커요. 그래서 이게 귤이 껍데기가 잘 안 벗겨져요. 아, 근데 아우, 눈 들어왔어. 이거 오렌지 아니에요? 아니, 요새 급발진 너무 잘 치는 것 같아. 내가 화난 건 아닌데 말투가 약간 급발진이야. 뭐지, 방학하기 전에 친구들이랑 학교에서 되게 급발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저희 남녀공학이거든요, 저희 학교는. 화장실 문을 열고 뛰려 했는데 제 진짜 친한 남사친이랑 부딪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한번 식겁했죠. 저는 코뼈 부사지는 줄 알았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급발진 치지 마세요. 다칩니다. 다 깠어요. 되게 이쁘지 않아요? 손 씻었어요. 근데 이거 오디오가 조금 이상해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거든요. 이 싫어. <clears throat> 너무 차가워요.
이 그림자 설마 내 볼인가? <laughs> 재밌네. 살이 진짜 많이 쪘네. 원래 헬스를 다녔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끊었거든요. 코로나가 잠잠해져야 되는데. 그리고 저희 때는 실기를 치니까 대회를 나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니까. 다음에는 뭐 만들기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까? 응, 재밌는 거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지? 아, 막 뜨개질 하려 했거든요. 근데 다이소에서 뜨개질 그거 살라 했는데 엄마가 그런 데는 별로 파는 실이 없다고 덜실이 뜨개빵에서 사자 해서 했는데 약속을 해놓고 아직까지 안 사고 있습니다. 너무 귀찮아요. 뜨개빵이 어딘지 사실 모르거든요. 왜 이렇게 쪼물락대냐고요. 쪼물락대는 거 맞습니다. 원래 부끄러우면 손 꿈지락대는데 돌 잡고 있으니까. <laughs> 아, 부끄러워. 깨. 지수는 편집하면서 웃고 있겠지. 계속 지수 언급해서 죄송하긴 한데요. 제 편집자인데요. 친구거든요. 네, 고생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편집도 하고 그림도 하느라. 이거 왜 떼냐면요. 이거 흰 색깔이 조금 이 색깔이 이상해서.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배부르다. 이제 치워야 되겠죠? 아, 아야. 어우, 박았어요. 박아버렸어요.